어, 여기 our belief, 여기 our beliefs about emotion까지 주어. 그 다음에 describe 어, 동사, what is 이쪽에 목적어. 그 다음에 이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를 얘기하거든. 그 다음에 이 they는 but 사이에 중간에 삽입된 거고. 근데 이게 뭔 얘기냐면 감정에 대한 그런 우리의 믿음은 이 is가 뭐 존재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여기 whether in fact or myth라는 게 이제 중간에 삽입됐는데 어, in 뒤에 fact하고 in 뒤에 myth지. 그래서 사실이든 또는 신, 신념에서든 간에 뭐뭐든 간에 어, 무엇이 존재하는지를 우리 감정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무엇이 존재하는지를 서술할 뿐만 아니라 어, 그들은 should에 be가 걸리고 or에 should not be가 같이 걸리는 거지. 그래서 이 be가 존재하다는 거잖아. 그래서 무엇이 존재해야 되는지 또는 무엇이 존재해서는 안 되는지에 대해서 규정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감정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 존재해야, 그러니까 여기 밑에 어, 사실이든지 신념에 의해서든지 간에 무엇이 존재하는지를 서술할 뿐만 아니라 어, 그들은 무엇이 존재해야 되는지 존재해서는 안 되는지를 규정한다. 이런 내용이야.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A에 for example 들어가고 예를 들어 여기 you가 주어, should not laugh가 동사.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는 장례식 동안에는 웃어서는 안 된다. 어떤 규정을 둔 거지. 그리고 여기부터 이제 요게 regulate라는 동사에다가 in addition to 뭐뭐에 추가하여, to가 이제 동사 어, 전치사니까 전치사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regulate가 동사니까 동사를 ing 붙여서 명사화 한 거. 그래서 우리가 바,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규정하는 거에 추가하여 많은 규칙이 어, 이게 enabling 여기 보면 권능을 부여하는 합법한 법률 용어야. 어, 법, 권능을 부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많은 규칙들이 어떤 그런 합법적인 기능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어, 비감정적인 예를 가지고서 이제 설명해 보면 어, 문법의 규칙 여기까지 주어지. regulate 전에가 주어고 regulate가 동사. 그래서 문법의 규칙은 여기 이제 적절하게 어 이제 사람들이 적절 어떻게 적절하게 말하는지를 규정하는 거지. regulate 동사인데 동사의 아, 목적어는 how 뒤, 뒷절이잖아. 근데 그 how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적절하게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어, 규정하는 거. 그거 주어에는 grammar, rule of grammar지. 문법 규칙. 어, 더, 이 funda fundamental이 뭐뭐 근본적인 거야. 그래서 더 근본적으로 부사지. ly 붙여가지고. 이게, 이게 주, 이게 동, 주어고 help가 동사. 근데 constitute이 구성하다라는 건데 이 동사에 또 동사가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help가 준사역 동사로서 사역 동사는 let, have, make인데 help는 to부정사도 들어갈 수 있고 to가 생략될 수도 있어. 그래서 help 준사역 동사라고 그러는데 보통 여기에 이제 목적어가 오고 네, 목적격 보어로서 이제 to부정사가 아닌 원형 동사가 오는데 어 이제 그 목적어를 알 수 있으면 목적어를 생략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뒤에 어 그 목적어가 생략된 they하고 뭐 비슷한 거로 이제 보면 되지. 목적 생략된 거기 때문에 요거가 동사 원형이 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언어라는 거를 구성하는 거 해서 하도록 돕는 거지. 그들 그것들이 여기는 그것들이지. 어떤 규칙들. 규칙들은 어, 이 언어들을 구성하도록 도와. 근데 이 언어는 뭐냐면 말해지는 것. 그러니까 말하는 언어의 규칙을 돕는, 아니, 구성하는 걸 돕는다라고 이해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서 이 without이 이제 그 뭐뭐 하지 않는다라면은 이제 가정법이야. 그래서 가정법은 잠깐 좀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제 가정법에 가정법 뭐 과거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는데 우선 이제 여기는 이제 가정법 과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정법 과거가 뭐냐면은 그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데 과연 현재 사실 반대가 무슨 말인가 그런 건데 과거 시점이 아닌 현재 시점에 어, 뭐뭐 할 가능성이 없어. 만약 내가 새라면, 내가 새가 아닌데 내가 새라면 어떻게 하겠다. 그러니까 일어날 확률이 되게 적거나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거. 그런 거를 이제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라고 해. 현재 일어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시점에서 일어날 수 없는 거. 그래서 뭐 이제 주, 주, 조, 어, 주절이 조건절이 있는데 우선은 이제 가정법만 한번 보자고. 그러면 이게 without이라는 여기 있잖아. 우리 지금 without을 하고 있는데 without이나 but for나 이게 어, if it were not for 요거랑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if it were not for는 외워야 되는 거야. 그냥 뭐 구문이기 때문에 요거를 뭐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if 다음에 it이 있고 were for not은 이제 부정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없다라면 그것들은 지루할 거다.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없지는 않을 거야. 현재 시점에서 내가 없지는 않을 건데 만약에 한 영 점 오 퍼센트에 내가 없더라면 확률 좀 어, 엄청 가, 가능성이 없는 거지. 내가 없다면 그들은 지루할 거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 가정법 과거에 이 주절에는 어, would나 어, might, 그 다음에 뭐 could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거 약간의 조동사만의 이제 약간의 어감적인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그래. 그래서 이거 원래는 if 다음에 그 조건절에 if가 삼인칭 단수를 써야 되니까 was가 들어가야 되는데 가정법에서는 was를 안 쓰고 were를 써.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현재는 이제 was도 쓴다고 돼 있더라고. 근데 원래 문법적으로는 정상인 문법은 삼인칭 단수 was를 써야 되지만 가정법의 조건절에는 삼 단수를 안 쓰고 if it were 쓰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그 어, 어쨌든 그래. 그래서 이거는 외워야 돼. 그래서 막 여기 보면 if it were not for A, A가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you, 너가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water, 물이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air, 공기가 없다면. 이렇게 이제 보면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이게 뭐랑 똑같냐면 but for, but for me, 내가 없다면, without me, 내가 없다면. 뒤에 이제 would, would가 그러니까 이제 가정법에는 어, 뒤에 조건절에 would, would하고 be 이렇게 동사가 와. would하고 그다음에 might be, could be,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주어가 있잖아. 어떻게 그래? 어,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래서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영어의 규칙이 없다면, 이 가정법이야. 영어의 영어 문법의 규칙이 없다면 would be지, would be. 영어의 언어 어떤 언어도 없을 거고 there, there 원래 there is야. there is 뭐 없다. 근데 이 가정법 과거로 변환시키니까 there would be가 돼. there would be. 유사하게 분노의 규칙이 없다면, 만약에 없다면, 이제 없을 확률이 없지만 있기 때문에 거의 확률이 없는 거지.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there were, there, there is지. 그 분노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그러니까 clear가 분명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un을 붙여 부정을 해. 불분명한 표현. 그 무슨 불분명한 표현이냐면 격노와 좌절에 대한 불분명한 표현을 표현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게 어, 뭐냐면 어, 비슷하게 어, 분노의 규칙이 없다라면 어, 분노의 그 화, 분노 자체도 없을 뿐만 아니라 화나 격노나 좌절의 표현, 불분명 표현뿐만이 있을 것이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요거 anger랑 요거랑 같이 두 개가 어, 연결되면 돼. 그래서 어, 다시 얘기하면 분노의 규칙이 없다라면 어, 분노뿐만 분노가 없, 뿐만 아니라 그런 격노와 좌절의 불분명한 표현만 존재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야. 끝.